박완수 경남도지사는 5일 오전 물금취수장을 방문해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낙동강 녹조 현장을 점검하고 주요 현안을 보고받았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여름 휴가 중이었던 나동연 양산시장도 참석해 녹조로 인한 낙동강 하류 수질 악화에 대해 공감하며 대책 마련을 함께 논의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경남도지사 취임 후 양산을 처음 방문한 박완수 지사와 나동연 시장과의 만남의 자리에서 나동연 시장은 핵심 비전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지방도 1028호 국도 승격 추진에 경상남도 차원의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박완수 지사는 이에 적극 공감하면서 제6차 국도국지도 건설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긍정적인 검토 의사를 밝혔습니다. 나동연 시장은 지방도 1028호 국도 승격을 통해 웅상 상북간 터널 공사가 본격화되면 그동안 웅상 지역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밀양댐 원수 공급도 별도의 천문학적 예산을 투입하지 않고도 가능하다는 일석이조의 명분을 강조했습니다. 양산시는 실제 밀양댐 원수를 웅상 지역에 공급하려면 상수도관을 매설하기 위한 토목, 굴착공사 등을 포함해 약 800억 원 이상의 비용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웅상 상북간 터널 공사와 병행되면 약 100억 원 정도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따라서 지방도 1028호 국도 승격 추진 사업은 양산의 동서 혈맥을 연결하는 지역 균형 발전뿐만 아니라 동부 양산인 10만여 웅상 지역 주민들에게 양질의 수돗물 공급이라는 명분도 얻게 되면서 더욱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나동연 양산시장은 낙동강 원수도 고도 정수 과정을 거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웅상 지역에서는 상대적으로 원수 수질이 좋은 밀양댐물을 먹는 서부 양산의 소외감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라며 지방도 1028호 국도 승격을 통한 웅상 상북간 터널 공사는 양산의 동서지역 균형 발전뿐만 아니라 웅상 지역 주민들에게 깨끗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중요한 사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 좋은 양산, 더 좋은 양산, 더 좋은 양산. 양산TV.